구랑자랑.
못난이 더덕 1kg에 6,000원 정도. 그거 2kg 산 양이에요.
요 더덕을 이렇게 절여놓은 거에다가 편썬 더덕에 맛간장을 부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절여진 다음에 유리 항아리나 밀폐 용기에 부어서 냉장고에 넣고 드시면은 다 드실 때까지 맛 변질이나 이런 건 없어요. 더덕장아찌 담갔던 거 간이 다 배서 100g만 무쳐 보겠습니다. 한번 먹기 좋게 이렇게 찢어서 무칠 거예요. 100g을 찢어서 다 찢어놨습니다. 여기에 간이 돼 있기 때문에 깨보세요 하고, 조금 거는 부순 거고 요거는 그냥 통깨, 조청 반 스푼, 참기름 한 스푼. 장아찌기 때문에 오래 두고 잡수면은 맛이 또 며칠 사이에도 변할 수가 있기 때문에 파와 마늘은 넣지 않습니다. 그리고 모양으로다가 내실려면은 담으신 다음에 청고추나 홍고추를 위에 예쁘게 썰어 놓으시면 식욕이 돋구어질 거예요. 장아찌를 담가 놓으면은 갑자기 손님 오셨을 적에 즉석에서 금방 해 드실 수 있습니다.